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게임독스입니다. 이번에는 아오자키 육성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성은 어 일단 저가 없고 이 카리퍼님이 도와주셔요. 그래서 육성 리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어 처음에는 소환 얼마인가요? 일단 저도 모르기 때문에 어 한번 채팅 보면서 저 제가 예를 할게요. 천 원이라고 합니다. 천 원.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는 일단 막아놓을게요. 아, 아오자키가 은근 비싸서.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일단 없기 때문에 저는 어, 채팅창 보면서 이렇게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자, 저는 일단은 앞을 막기 때문에 네, 천을 모아야 됩니다. 카리퍼님 도와주셔가지고 저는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됩니다. 조회수는 뭐 운점은 좋으면 좋겠지만 네, 안 날 것 같아서 일단은 저는 제 유튜브를 위해서 이렇게 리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카리퍼님은 네, 부르마 첫 번째 업글을 했습니다. 일단은 자, 일단은 소환하실 건지 모르겠지만 아직 안 하시는가 보네요. 네, 일단 돈은 모으신가 보네요. 자, 육백오십 원 일단 하고, 자, 소환한다면 말해주세요. 어, 하면 말해주세요. 소환하면 말해주세요. 자, 만, 점. 저 리뷰만 하면 되기 때문에 네, 일단은 저는 카리프님이 도와주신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자, 강력한 나왔습니다. 어제 저는 육백오십 원 업글했기 때문에 만족합니다. 저는 괜찮아요. 자, 이제 천 원 될 건데, 자, 부르마 업글 계속 하고 있습니다. 자, 부르마를 계속 맞고, 자, 부르마 일단은 이렇게 맞고, 저는 아오자키만 보면 되니까 괜찮습니다. 음, 부르마를 얼만큼 업딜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네, 세 배속으로 가도록 할게요. 이제 하실 건가? 오케이. 자, 일단 첫 번째 천 원입니다. 천 원. 일단 기본 볼게요. 자, 이천사백사십이 점 십이 데미지고요. 칠 점 십오 네, 속도입니다. 데, 데미지는 약간 볼게요. 자, 이렇게 얼음을 날리면서 공격하네요. 어. 자, 일 강은 좀 얼마죠? 일 강은 얼마인가요? 자, 일 강 얼마인가요? 네, 일 강은 천 원입니다. 천 원. 여러분들. 오, 좋아요. 좋긴 좋은데, 음, 그냥 그렇습니다. 아직, 아직, 아직까지 그냥 그래요. 이 업글 가격이랑 알려주시고, 업글 해주세요. 음. 자, 일단은 데미지는 괜찮습니다. 해공도 나고 약간 그런 모습이죠. 약간 말하자면. 자, 두 번째는 천사백오십 원입니다. 이 업글은. 자, 이 업글 바로 갑니다. 자, 칠천백사 점 구구 데미지입니다. 거리는 좀 짧은 것 같네요. 거리는 좀 짧은 것 같습니다. 느낌이. 음. 자, 아오자키. 오. 자, 다음은, 자, 봅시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삼 강 얼마죠? 삼 강 얼마예요? 삼 강은 천칠백 원입니다. 자, 업글 갑시다. 자, 카리퍼님 업글 해주세요. 자, 구천칠백육십구 점 팔구입니다. 공격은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어, 빠르게 갑시다. 음, 빠르게 갑시다. 자, 빠르게 갈게요, 그냥. 자, 사 강. 사 강은 천칠백 원. 네, 똑같습니다. 바로 업글 가죠. 업글. 만 삼천사백칠십일 점 네, 십사입니다. 자, 다음에 오 강 바로 갑니다. 오 강은 천팔백 원입니다. 자, 오 강 갈게요. 데미지는 공격, 공격은 똑같다. 어, 너무 똑같다. 그렇습니다. 자, 육 강은 천팔백 원 하네요. 천팔백 원. 자, 천팔백 원 업갑다. 네, 이만 이천삼백오십사 점 십사입니다. 좋아요. 네, 이제부터 못, 모은다고 하네요. 많이 비싸다고 합니다. 그걸 부탁합니다. 그래프니. 자, 칠 강 갑니다. 삼십일만 팔천사백오십사 점 일사입니다. 오. 야, 얼음 날리기. 오, 약간 얼음 바닥 해서 얼음 나오는 기술이네요. 마지막 업글은 오, 칠십오만 원입니다. 마지막 스킬 생긴다 합니다. 오, 너무 궁금하네요. 자, 그러면 한번 돈 모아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십오만 원은 언제 모을지, 언제 가질지 모르겠습니다. 조만간 좋을 것 같습니다. 강은 좋고 같고 백 이상 되면 벌써 좋을 것 같습니다. 느낌상. 자, 자, 업글 가면 말해주세요. 육십오만 원, 사만 원 남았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강화입니다. 오케이, 갑시다. 자, 마지막 강화입니다. 자, 마지막 강화는 칠만 오천 원이고요, 여러분들. 자, 데미지 볼게요. 자, 봅시다. 십일만, 아니, 백십삼만 이천칠백이십구 점 일사입니다. 오, 데미지 좋습니다. 좋아요. 오, 완전 좋습니다. 여러분들, 어, 이 사탕 얻어, 얻어가지고 말 모아서 재료도 얻고 이렇게 해서 어, 육성, 네, 아오자키 만드시길 바랍니다. 어, 스킬 궁금하네요. 스킬 알려주세요. 스킬, 네, 써주세요. 아, 스킬 아니면 뭘까요, 여러분들? 스킬 한번 보겠습니다. 전, 와, 전체? 어, 스킬? 우와, 대박인데, 이거? 오, 대박인데, 여러분들?